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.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니라 하시더라 하여 나의 뜻을 예수가 기록하여 너희에게 전하였음이니라. 너희가 정녕 주여 주여 부르며 살아가는 것이 예수의 그 가르침의 뜻에 따라 구원의 길을 가는 것인가? 그렇지 않으면 나 여호와가 직접 불러 써내려 너희에게 지키고 살라 한 그 계명이요 율법을 지키고 사는 것이 나의 뜻에 따라 순응하고 지키는 것인가? 나 여호와의 뜻에 따라 사는 자만이 예수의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라 하였으니 그는 즉 나의 아들이요 딸임이니라. 나의 뜻을 따르지 아니하는 자는 나의 아들과 딸이 아님을 너희는 어찌하여 이 이치 하나를 깨우치지 못하는가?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. 이 말씀은 마태복음 12장 50절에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니라 하시더라 말씀을 새겨 들으라는 뜻으로 아버지의 뜻, 즉 계명을 지키는 자만이 여호와의 아들딸이라는 말씀으로 교회를 아무리 잘 다녀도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면 여호와의 아들딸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. 이 말씀은 새로운 성경 2388번째에서 발췌한 하나님의 편지입니다.